저 MBC 좋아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번 보도 보니까 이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지금 실시간으로 6만 명이 함께하고 계신데
네.
아우.
손님이 왔을 때 6만 명 처음입니다 지금. 손님이 왔을 때 떨어지거든요.
떨어지죠.
그렇죠. 예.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왔을 때도 4만밖에 못 찍었어요.
어.
<laughs> 6만 명만 찍었습니다.
엄청난 기대가.
야, 뭐 이렇게
아,
네.
되면 뭐 당원 투표는 뭐
감사합니다.
네.
홍장원 차장 때문입니다. 100%입니다.
아이, 우리 장원이 때문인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장원님 덕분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우리가 룰이 바뀌어서 당원들이 이제 20%를 갖고 갑니다.
네.
예전에는 이제 반정상을 하고 좀 비난을 받았습니다만, 근데 20%가 우리 지금 한 170명 되잖아요. 민주당 의원이 20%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네네네.
그렇잖아요?
그렇죠.
한 35명 정도,
네.
네, 34명.
예, 34명 그런 숫자이기 때문에 엄청난 숫자인 거고, 또 당원들이 어떻게 투표하는지 이렇게 보면 국회의원들도 특히 이제 지역구 국회의원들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음.
당원의 민심을 따라야죠. 네.
그 지난번에 우리 저 이재명 대표가 검찰의 아주 간악무도한 짓거리로 잠깐 불구속 상태로 구속 상태로 있었 적이 있었잖아요. 구속영장 실질 심사 받을 때 구치소에 그때 우리 김병기 의원이 <clears throat> SNS에 올렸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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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치소. 네, 네,
아주 막 역사는 오늘을 민주당 의원들이 개가 된 날로 기록할 것, 뭐 이렇게 썼어요.
네, 네,
아, 예.
음.
당대표의 자리를 찬탈하고자 검찰과 야합해 검찰 독재에 면죄부를 준 민주당 의원님들을 경의를 표한다. 비꼬기도 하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때 민주당 의원들은 당원 눈치 안 봤죠.
네. 전혀 뭐 볼 필요가 없었죠.
음.
전혀 안 봤죠. 그랬으니까는 자기들이 자기 당대표 잡아간다는데 찬성표 찍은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음.
당원 눈치를 안 보니까.
네,
그래서 방송에 대고 뭐 1,000원짜리 당원들 어쩌고저쩌고 한 거잖아요.
네.
근데 그 당원들 이번 경선 때 다 날아갔습니다. 아무도 안 살아남았어. 그만큼 당원들의 파워가 세졌습니다. 이제 민주당 어떤 경선도 당원들의 눈치를 안 보면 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누구 계파 위에서 내려온 오다. 정치해보셔 아시잖아요. <laughs> 버스 타고 갈 때 대의원들한테 누구 찍어 하면 주럭 찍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2016년 지역위원장 할 때만 하더라도 버스 대절에서 전당대회 올라갈 때 지역위원장들 마이크 잡고 저는 누구로 갑니다 해서 보통 이제 일치 단결되는데 요즘 그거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음.
2018년 전후부터 사라졌어요. 얘기하는 순간 뭔데
그렇죠.
음.
말하냐고 바로 혼냅니다. 요즘 같으면 아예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당원들의 일치된 힘을 보여주면 의원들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당과 청이 호흡이 잘 맞아야 되는데 뭐 이재명 대통령 뭐 김병기 원내대표 잘 맞겠죠 호흡이?
아니 그거는 전 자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모셔봤지 않습니까?
예, 아 그리고 또 우리 이 대표 단식할 때
직접 지근거리에서.
네.
그것도 그 감동적인 사진 있어요. 그 사진 있으면 한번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렇게 단식으로 누워 계셨었는데 우리 당시 당 대표죠.
아, 네.
저기 앉아서 옆에 지키고 있는 게 우리 최종병기 김병기입니다.
네.
예.
저 옷은 일부러 화려하게 <laughs> 이게.
옷은
아니 더운 날이라서요.
네.
아, 네.
네. 그 대표님은, 대통령님은 당시 대표님 얼마나 더 힘들으셨겠어요.
음.
한여름인데.
네. 아, 그렇죠. 끝까지. 좋은 분입니다. 네. 저는 오래 봐서.
진짜 혼자 계신데 저렇게 혼자 앉아 계신데.
네.
그때는 당직을 쓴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발적으로 하셔서 그냥.
뭐 여러 가지요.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갔다가 뭐 당직도 있고 그랬는데요.
네.
그때 아마 저 이제 뭐 아무도 없으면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당직이 아니고 당번 같이, 그러니까 의원님이 가시니까 다른 분들도 이제 아 나도 가야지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예.
네.
근데 이게 내일하고 모레 이틀간이 이제 당원 투표입니다.
네.
아, 희한하게 또 근데 수요일 EJ에 딱 오셨어.
네.
아 이것도 뭐 사람은 운이거든. <laughs> 희한하게 목금 전 수요일 날 딱 왔어.
인생 타이밍.
예.
혹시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 의원님 원내대표 되면 또 유세를 엄청 떨 거예요. 그 미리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자기가 만든 것처럼 얘기하고 댕길 거예요.
방금 본인이 당원의 힘이라고 얘기했지만 또 끝나고 나면 또 내가 어떻게 모르게 얘기할 겁니다.
야, 지금 국무총리 그분 어떻게 당대표 1등 했냐 최고위원.
모른 척 하십시오.
여기 5등했어. 5등 할 때 내가 불러서 그 다음날 1등 했어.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 의원님 조금 참아보시다가 영 불편하시면 홍장원 차장님한테 쓱 말씀하세요. <laughs> 동영이 좀 껄끄럽네.
네. 여기는 정보 캠이 재밌는 거 많이 나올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런데 제가 잠깐 옆으로 빠져서 한 말씀 드리면 홍 차장님이 여기 이제 이렇게 얼굴이 알려지면서 근데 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좋으신 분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물론 좋으신 분입니다. 성격 좋고 그렇지만 굉장히 사실은 무서운 분입니다.
<laughs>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겠죠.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활동 내역 보고를 보신 거잖아요.
음.
네, 네.
회사에서 국정원 내에서는 홍 차장님의 눈을 갖다가 이렇게 보고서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아,
아니 왜 안기부 옛날에 그 흑금성 박채서 씨 저희 방송에 두 번 나오셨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럼 또 그냥 보면 이 아저씨 같아. 머리도 벗겨지고 배 이만큼 나오셔가지고. 그런데 활약상 보면은
아니 근데 그 말을 내가 했으니까 굳이 제가 얘기를 하면요. 아, 그분한테 죄송한데 비교가 안 됩니다.
네. 아, 미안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분.
네.
근데
<laughs>
아,
레벨이 아예 이렇구나.
다르구나.
달라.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야.
파란 띠 정도와 저
블랙벨트예요.
어.
블랙벨트가 아니고 9단 차이 납니다. 9단 차이.
어.
어.
그분 뭐 빨간 띠까지 해드릴게요. 그런데 <laughs> 예, 9단 차이 납니다.
어. 아, 아니,
자존심 상할까 봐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 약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어떤
어.
아, 죄송합니다.
출판사에서 연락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어.
한번 쓰자고.
예, 죄송한데요. 하여튼 네.
네. 그 무설 유단자실 것 같은데 다 합치면 어느 정도 되세요, 사장님?
보안입니다.
네.
아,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귀도 만두귀시고
네.
아니요.
주먹이 이게 어.
그 제가 한 말씀 더 드리면
네.
그 절대로 저 하지 말라니까 사람들이 아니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블랙요원들은 자기만이 평생 수련하는 암기가 있어요.
어.
아.
어.
그러니까 블랙요원이 벌컥되면은 치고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음.
그럼 싸움을 갖다가 뭐 5분씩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예.
무슨 누가 저 옛날에 제가 그 얘기를 한번 방송에 나가서 했더니 야, 얘 격투기 선수랑 붙으면 큰일 납니다. 그 격투기 선수는 운동선수고요.
아우.
네.
예.
그러니까 살아온 과정이 다르다니까요. 이게.
아.
음. 어.
그래서 저렇게 말씀을 몇 번이나 하셨습니다. 왜냐면 이제 극우 쪽에서 뭘 테러를 하느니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실 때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laughs> 홍장원 차장한테는 그러면 안 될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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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이게 손이 진짜 엄청 두꺼우셔.
네. 자, 우리 차장님은 어쨌든 오랫동안 국정원에 근무하셨는데 마지막에 뭐 진짜 뭐 이런 내란이 일어나고 이러면서 이제 안 좋게 이제 나오시게 됐습니다. 그 새로운 정부의 국정원, 네, 혹시 바라는 게 있을까요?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써라 뭐 이런 거. <laughs>
예. 이제 우리 김병기 의원님도 원외도 계셨고 정보위 활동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원외에 대한 애정이 크시고, 저도 뭐 여러 가지 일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젊음을 가졌으니까 애정이 크죠.
응. 음.
근데 제가 그 국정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국정원이 대통령 직속기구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결정을 뒷받침하기 위한 기관이거든요. 물론 그 외에도 여러 가지들 많이 하지만 짧게 얘기하면 국정원이 24시간 불이 안 꺼지는 기관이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주 근무할 때는 그래 왔었거든요. 그런데 뭐 어느 정부에서는 나름대로 어떤 그 신뢰, 아니 나름대로 어떤 관계 이런 것 때문에 국정원도 뭔가 니즈가 있고 요구가 있어야 뭔가 이렇게 막 움직여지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굉장히 그 잠재력이 있고 뛰어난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역량들을 보유하고 있는 요원들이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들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건 국가 이익, 또 국민을 위해서 또 대통령께서도 국가 정책을 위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는 많은 정확한 데이터를 가질 수 있을 거니까 아마 직원들이 깜짝 놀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지켜봤던 오랜 국정원은 24시간 세계의 모든 것, 사이버의 모든 것, 최근에는 우주까지도
예.
잠들지 않고 마치 우리가 잠들 때 몸은 잠들어도 뇌는 계속 살아있는 것처럼 그런 국정원이 되기 위해서는 국정원을 이렇게 써주셔야 되거든요.
네.
그런 부분으로 한번 바람이 있습니다.
예.
아니, 좀 서운함은 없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국정원에 대한?
서운함.
네.
제가 조금 슬픈 얘기 하나 할까요?
예.
네.
예전에 아이리스라는 드라마가 있죠.
아, 예.
이병헌 씨 나왔던.
예, 그래서 요즘도 그 나를 잊지 말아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음률이 나오면 요즘에도 울컥해요.
네.
아.
그런데 그 내용의 시나리오를 보면 결국은 목숨을 건 현장 요원을 그 실세 본부 간부가 내치는 얘기잖아요.
내치는 내용이죠. 네.
근데 보니까 그 아이리스만 그런 게 아니고 CIA 영화에도 보면 리크루트 같은 거 보면 영화 결말이 비슷해요.
음.
조직이 버리는 경우가 있죠. 네.
근데 영화 시나리오는 그 재밌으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 김병기 의원이 회사를 떠날 때나 또 제가 회사를 떠날 때나
예. 예.
네.
뭔가 마음에 옹이가 있게 떠난 것 같아요.
음.
어쩌면 저도 김 의원님도 평생 정을 바친 국정원에 대해서 참 애정이 큰데
음.
음.
근데 이 국정이 좀 매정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예.
네.
안타깝네요.
그런데 이 또한 뭐 운명이겠죠.
음.
음. 그럼 예.
그게 CIA랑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음.
CIA에 제가 한번 그 출장을 갔었을 때 보니까 그 박물관 뭐 이런 데 가보면 나이가 한 80 가까이 된 할머니예요.
네.
그래서 뭐 하셨어요? 그랬더니 CIA 요원이었습니다.
음.
어,
근데 CIA의 모토가 그겁니다. 그러니까 퇴직할 때가 되면 몇 년 전서부터 너 뭐 하고 살고 싶니? 아, 좀 박물관 가고 싶어요. 전 좀 공부를 더 해서 교수로 가고 싶어요. 뭐가 자기 그걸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선택을 합니다.
물어보는구나.
근데 제가 물어봤을 때 아주 충격적이고 감동적이었는 걸까요?
네네.
인사 담당관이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뭐였냐면 평생 조국을 위해서 봉사한 자의 남은 연생을 갖다가 책임져 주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음.
너무나 당연. 그렇게 얘기하는데 참 부럽기도 하고.
어.
네.
그게 우리는 보수가 잡았다, 진보가 잡았다 이래가서 국정원이 바뀌어서 자꾸 그래요.
네.
한쪽이 쭉 잡아야 됩니다.
<laughs>
앞으로 우리가 한 50명 잡는 걸로.
뜻밖의 결론으로.
그러면은 아까 홍 사람 얘기 그 다 문제 해결됩니다.
<laughs>
다 이렇게 다. 연속성, 정부의 연속성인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6만 명 넘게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게 또 내일 되면 제2, 제3의 자료로 퍼지거든요. 예.
네.
한번 도와달라고 한마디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
이번에 그 원내대표 선거에 저 권리당원 그 표심이 20% 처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당원 주권주의의 중대한 저 출발이거든요. 당원 여러분들께서, 권리당원 여러분들께서 이 제도가 보완 발전되기 위해서는 그 반드시 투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쁘시더라도 그런 당원 주권에 대한 이 저 원내대표에 참여한다. 그리고 원내대표를 결국은 우리가 뽑는다. 이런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제가 김병기 의원님 대신해서 MBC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 MBC 좋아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번 보도 보니까 이건 아니더라고요. <laughs>